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2023년 12월 20일이고요. 오후 8시 반인데요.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야겠습니다. <laughs> 맨날 11시, 12시 들어가서 집에 가좀 할 일이 있고요. 자, 그냥 아주 쉬운 예습과 복습이 될 것 같고요. 뒤에 보이는 30분이라도 교육 받으신 분들, 제가 이제 스피커 유닛 갖고 이렇게 직류 저항이라든가 출력 재고 그러던 거를 다 이제 교육 자료를 하나씩 정리하고 버릴 거 버리고 그러고 있는 중이고요. 또 앞에 영상 보시면 여기 이제 트랜스포머들 다 이렇게 전압 전류 다 측정해 갖고서 이렇게 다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운이 좋아서 어떤 뭐 좋은 분을 만나서 제 생각에는 원래 추진하던 일, 뭐 서울 변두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교통이 좀 편리하신 분들, 또 진공관 앰프를 제작을 뭐 동호회도 좋고 또 제작이라든가 고장수리 관련해서 이런 거에 관심 있고 그러시면서 또 연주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디오 앰프 같은 경우는 뭐 소스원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들으면 되지만, 이 기타 앰프 같은 경우는 이게 연주를 못하면은 <laughs> 제가 연주를 못하니까 여러 가지 그 제대로 된 톤, 댐핑감 이런 거를 상대방한테 전달하기가 힘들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또 재능이 좀 있으신 분들이시면서 악기 고장 수리 또 뭐 제작 이렇게 관심이 있으신 분들, 뭐 잘 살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래도 경제적으로 이렇게 직업을 좀 갖고 계시면서 그래도 매달 매달 저처럼 먹고 사는 걱정 안 하시는 분이고, 또 이렇게 좀 연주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좋은 일을 하실 그런 분을 제가 이제 만나면은 저는 기술 분야만 담당해서 용돈만 좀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냥 비즈니스라고 말하기는 거창할 것 같고 용돈 버는 거를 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이런 부품들을 차곡차곡 정리해서 뭐 박스에 담든지 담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부담 없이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부담이 될 것처럼 되네요. 자, 30분이라도 교육 받으신 분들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제가 질문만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 또 복습, 예습 제대로 된 공부가 되니까. 요거는 제가 잠깐 짬을 내서 한 2시간 정도 선풍기 이제 모터 등에서 이렇게 하우징이, 이건 알루미늄이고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12AX7 이런 진공관 오랜만에 한 벌써 15년 만에, 옛날에도 제가 그 하몬드 케이스에 이렇게 진공관 프리앰프를 만들어서 선보인 적이 있는데 시간이 잠깐 좀 머리 식히냐고 이렇게 만들어서 진공관 오디오 쪽도 쓸 수 있고 마켓 쪽도 쓸 수 있게끔 그런 프리앰프를 한번 틈나는 대로 만들어서 잘 만들어지면 또 아들한테 또 선물해 줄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자, 그 숙제 들어갑니다. 미리 좀 생각을 하시란 얘기예요. 그래야지 답만 매일 드리면 그걸 암기하는 형식으로 공부가 안 되거든요. 저 뒤에 보이는 스피커들이, 자, 제가 쉽게 말씀드렸잖아요. 같은 8옴이라도 6.2, 6.3, 7.8 다 다르고요. 같은 28.3V를 넣어도 어떤 건 효율이 좋아서 그 100W가 나오는 게 있는가 하면은 전류는 더 먹으면서 효율이 떨어져서 70W도 안 나오는 거가 있었고, 그 4옴에 250W하고 그 이제 4옴에 5W짜리하고 연결했을 때, 직렬 연결했을 때 어떤 장점 단점이 있으며, 또 8옴에 50W, 8옴에 500W를 병렬로 연결했을 때 합, 토탈, 종합 임피던스하고 출력은 어떻게 되는지를 생각하시면 지금 이거는 많이 안 해드렸는데 쉽게 풀리거든요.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도 이 직류결합, 교류결합 이런 말씀 드렸고, 쌍둥이 트랜스포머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거 숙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 AC 100V, 24V 나오는 이런 이거보다는 상당히 큰 트랜스포머인데, 교류 결합을 하려면은 이 조그만 거하고 큰 거하고 했을 때 우선 전압이 맞아야 되는지, 전류는 어떤지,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가 제 질문이에요. 스피커랑 동일하게 생각하셔도 아주 간단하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120V도 있고 110V도 있고 뭐 물론 220V 여기 보이네요. 요건 220V잖아요. 그죠? 220V면은 220V하고 100V하고 혹은 120V하고는 결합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떤 장점 단점이 있는지, 제가 이 설명 드릴 때 교회 같은데 또 보게 되면은, 얼른 교회가 생각나서 그냥 말씀드릴게요. 성당도 마찬가지고, 그 메인 이제 스피커 큰 뭐 500와트, 1000와트짜리가 있고, 또 뭐 유아실이라든가 다른 보조 연결됐을 때 그런 이제 스피커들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column 스피커, 지금도 아마 이제 가끔씩 보실 거예요. Public address라고 해서 PA amplifier라서 대중 전달용 앰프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거기 칼럼 스피커들이 그 4개, 5개, 뭐 여러 개가 이제 음악을 위주가 아니고 음이 정확한 뭐 기관사의 목소리, 어떤 안내 방송하는 사람의 목소리가 전달되도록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런 것도 좋은 참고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게 결국 매칭 트랜스잖아요. 멀리까지 또 안내방송 같은 경우 아파트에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렇게 해서 PA 앰프에서 그 거의 뭐 100V 임피던스가 165옴 전기처럼 그런 높은 이 출력 신호를 보내거든요. 그럼 각 가정에 소형 트랜스포머가 있어요. 스피커하고. 그게 바로 이제 정합 매칭 트랜스포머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 들으셨으니까 왜 100V 이상으로 보내는지, 두 번째는 매칭 트랜스라는 게 진공관 앰프를 생각하셔도 괜찮겠네요. 플레이트 쪽 출력 트랜스포머 쪽에서 그런 높은 전압을 스피커하고 매칭시키기 위해서 출력 트랜스포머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자, 그랬을 경우에 출력 트랜스포머에 상당히 이제 push-pull 같은 경우 220V보다 더 높을 수도 있다는 말씀 드렸고, 어떻게 그 출력 트랜스포머를 직류 저항이 아닌 전압을 어떻게 인가해서 측정을 하는데 4옴, 8옴, 16옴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거의 진공관 앰프 고장수리, 회로 이론 등의 좀 top 기술이 될 수 있는 출력 트랜스포머를 어떻게 측정하는지를, 직류 저항이 아닙니다. 제가 여쭙고 있는 거고요. 그거를 충분히 이해하시고 스피커의 같은 4옴이지만 5W, 250W, 또 mismatch라고 그래서 종합 임피던스로 4옴하고 8옴하고 했을 때 4옴보다는 무조건 적어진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장점, 단점이 있는지, 트랜스포머 같은 경우는 지금 처음 말씀드리지만 동일한 원리이기 때문에 소형 트랜스포머하고 이렇게 큰 출력이 나오는 트랜스포머하고 연결했을 때 장점, 단점이 뭔지, 방법이 뭔지, 왜 동일한 규격의 쌍둥이 트랜스포머가 아니면은 제가 위험하니까 교류 결합은 하지 말고 정류한 다음에 직류 결합을 해라고 했는지, 이렇게 훌륭한 엔지니어, top 엔지니어가 되려면은 죽자사자 하셔야 돼요. 그냥 대충대충 해서 될 일 절대 아니니까. 자, 그냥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꿀팁을 하나 드리면은 이제 복습이 될 것 같고요. 앞에 영상을 보시면 좋은 꿀팁이 나왔는데, 그 SMPS하고 linear 이런 걸 이제 linear transformer라고 하거든요. 어댑터도 뭐 9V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SMPS 같은 경우는 그 음향장치, 오디오 쪽에 사용을 하거나 그러다 보면 악기 쪽도 마찬가지고, 그 이제 SMPS가 약 뭐 20kHz로 이렇게 해서 발진을 해서 그런 방식이다 보니까 그 노이즈가, 특유의 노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그 노이즈가 나거나 그럴 때는 제가 드린 말씀을 좀 생각을 했다가 어댑터를 바꾼다든가 이렇게 하시면은 그 노이즈를 없앨 수가 있어요. 실제로 잘들 모르시고 그러시는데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특히 요즘 뭐 SMPS 많잖아요. 여러 가지 조명기구도 그렇고. 그래서 연주하시는 분들, 예민하시고 그러신 분들은 업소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 그 노이즈 때문에 신경 쓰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 해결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일한 이런 어댑터 같은 경우도 정격 용량이라는 게 있어요. 전압만 맞다고 다 이렇게 잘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품 어댑터를 쓰세요 하는 얘기가 바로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동일한, 그리고 용량 자체가 동일하게 뭐 12V에 1.5A다 썼다 하더라도 뭐든지 그렇잖아요. 과자든 뭐 <laughs> 과일이든 가전제품이든 어떤 제조사에서 어떻게 만들었냐에 따라 가격도 틀리고 자동차도 그렇고 품질이 다 다르거든요. 어댑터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검증된 됐으니까 정품 어댑터를 쓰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갖고 계신 오디오 기기나 뭐 악기용 이펙터라든가 이런 경우에 잡음이 많이 나고 원래는 안 그랬었는데 어댑터를 바꾼다든가 뭐 이러고서 노이즈가 생긴다든가 피드백, 발진, 하울링 이런 게 생기게 되면은 그런 그 외부 노이즈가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자체 어댑터라든가 파워 서플라이 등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이렇게 꼭 기억하셨다가 하시면은 아주 쉽게 문제가 풀릴 수도 있어요. 이런 게 사실 꿀팁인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제가 경험하지, 빅데이터라고 그러잖아요. 경험하지 못한 거를 다 옳다고 이럴 땐 이렇다고 단언할 수는 없어요. 디지털 아날로그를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똑같아요. 어떤 분야나 디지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마음의 여유를 갖고 현재 상황을 그 본인의 상식으로 모든 결정을 내리시지 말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상황이고 절대 편파적이면 안 돼요. 본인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는 건 좋은데 그걸 너무 확고하게 얘기하면은 <laughs> 엔지니어들도 그렇고 다른 사람이 그 냉정한 판단을 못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육하원칙에 의해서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제품 회로도는 모르시더라도 설명서라든가 또 이런 걸 정확하게 또 사진을 보내달라고 그러면은 사진을 멋있게 해서 그걸 보려는 게 아니고요. 정확한 모델명, 제품명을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마 다들 똑똑하시고 다들 잘 아시는데 이런 말씀을 수백 번 드려도 뭐 개중에는 혹시 그런 분 계실래나요? 야, 최이사 골탕 좀 먹어봐라. 에? 그리고 엉뚱한 사진 보내주시면은 하여튼 뭐 고맙게 받겠습니다. 근데 그 엉뚱한 사진, 보기 좋은 사진만 갖고는 제가 답을 드릴 수 없다는 점도 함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정리하겠습니다. 스피커 큰 카테고리로 오음수가 같아도 대부분 오음수가 4옴에 50W, 4옴에 50W 이렇게만 직렬, 병렬 연결하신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는 점을 생각하시면서 스피커에 관련된, 조금 숙제가 어렵겠네요. 스피커에 관련된 모든 mismatch부터 시작해서 알고 계신 내용을 차분하게 다 정리하시고 그거를 바탕으로 많이 말씀 안 드린 트랜스포머의 직류결합, 교류결합이 어떤 건지, 스피커와 마찬가지로 15V, 12V, 57mm, 48mm도 직렬, 병렬 연결했을 때 어떤 장점, 단점이 나올 수도 있는지를 한번 차분하게 나름대로 생각을 하시면서 글로 작성하시기 힘드시면은 그냥 저처럼 영상으로 해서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제 의도가 얼마나 전달됐는지, 공부하신 분이 어느 정도까지 이해를 했는지 이런 거를 제가 판단을 해서 빠르신 분은 그 이상 또 더 좋은 정보를 드리고, 잘못 알고 계신 분은 또 바로 잡아 드리고, 빨리 가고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하나를 해더라도 제대로 알고 이해를 하셔야지 나중에 가속도가 붙고, 제가 하나를 이렇게 지도해 드리면 두 개, 세 개를 아실 수 있는 그런 세계적으로도 훌륭한 엔지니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아마 0.1%, 0.2%도 안 될 거라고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그래도 이 중간중간 요즘은 옛날에도 그랬고 이렇게 일반 영상 보시는 분들께도 잘 들으시면 아주 좋은 꿀팁들이 많이 있으니까, 또 제가 앞에 영상에서 홍보 많이 좀 드렸으니까 전기전자, 영어 뭐 이렇게 관련해서 온라인, 오프라인 다 가능하고요. 또 업체가 됐든 개인이 됐든 이렇게 악기용 앰프 제작, 고장 수리, 뭐 스피커 캐비넷도 좋고 오디오 앰프도 좋고 저는 뭐든지 다 환영합니다. 그래서 최이사하고 좀 뭐 어떤 용돈 또 전혀 월급이란 말은 쓰고 싶지도 않고요. 전혀 그런 거 부담 갖지 말고 좀 이렇게 같이 해보실 분이 있으면 또 편안하게 상담해 주시고 주변에 많은 홍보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날씨 아주 춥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온 가족이 감기 안 걸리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